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의 능력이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누가복음 15장 8절로 10절, 전체적으로 보면 누가복음 15장 전체를 본문으로 삼고 다시 찾은 은혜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엇인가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찾으면 그 기쁨이 아주 오래 가는 것입니다. 저도 오래전에 서울에서 개척교회 할 때인데 너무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참 먹을 것이 없어서 굶기를 밥 먹듯이 했고요. 물도 마셔가면서 배고픔을 달래기도 했고, 등록금이 없어서 여기저기 뭐 안 해본 직업이 없었어요. 특별히 외국인 회사에 가서 방근무를 했는데 그레이비아드라고 해서 방근무요. 저녁 10시에 들어가서 새벽 5시에 나와서 그 받는 봉급 가지고 생활비 좀 쪼개서 쓰고, 교회 개척교회 운영비 좀 쓰고, 그리고 또 등록금 좀 넣고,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지하실에서 조그만하게 개척교회를 했는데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것이 85이 넘었을 거예요. 머리가 하얀 할머니 권사님이 그 옆에서 저를 이렇게 도와줬어요. 자식들이 과일 갖다 주면 먹으라고 한쪽 갖다 주고, 누룽지 만들어서 갖다 주고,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아들들이 잘 풀렸어요. 우리 애국의 대사로도 가 있고 또 뭐 법조계도 땅땅거리는 분들이 많아. 이름만 대도 아는 정도 그런 분들이었어요. 자녀들이 어머니 모시러 오는데도 안 가는 거예요. 저 때문에 못 간대요. 잘 지켜주냐고 안 된대요. 자기 죽는 데까지 여기서 지키겠다는 거예요. 나는 잊을 수가 없어요, 그분이요. 정말 제가 언제 하나님이 나를 부를지 모르지만 불러간다면, 뭐 지금 생각으로는 한 125살 정도 불러갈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부르심을 받을 때 제일 먼저 천국에서 찾고 싶은 분이 그 권사님이십니다. 지금도 그렇게 보고 싶어요. 근데 궁금한 것은 그 자손들이 어떻게 지낼까, 어디 계실까 참 궁금하고 보고 싶었는데, 한 번은 워싱턴 DC에서 연합부흥회를 인도하고 있는데 그 가족을 만났어요. 얼마나 반가운지 말로 형용할 수 없고 하늘나라에 계신 권사님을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오늘 이처럼 다시 찾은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을 전체를 보면 잃었다가 다시 찾은 비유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잃은 양 비유, 또 잃은 드라크마 비유, 그리고 잃은 아들의 비유, 이 세 가지입니다. 이 비유를 흔히 회개에 관한 비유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 회개의 비유보다는 구원의 비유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15장 전체에 보면 거듭 강조된 회개가 누가복음 전체에 걸쳐서 부각된 구원이라고 하는 주제에 직결되고 있고 구원의 주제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본 15장을 심도 있게 연구했을 때 궁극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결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복음 15장의 주제는 회개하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잃었던 것을 다시 찾은 자, 그 자체가 구원이요 변화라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15장에서 주는 깨우침을 통해서 다시 찾는 은혜라 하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깊은 은혜를, 깊은 깨달음을, 깊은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제일 먼저 누가복음 15장 3절로 7절에 보면 잃은 양을 다시 찾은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19장 10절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잃은 양의 비유에서 마태와 누가는 조금 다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마태는 겸손과 사랑이라는 의미를 부여했지만 누가복음에서는 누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죄인의 회개라는 관점에서 의미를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71마리 양을 찾았을 때 다른 양보다 더 각별한 관심을 갖게 됨을 보이면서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교훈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잃은 양을 찾으셨던 것처럼 주변에서 하나님의 잃은 양을 찾아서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수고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 전도요, 그것이 선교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잃은 양의 비유를 통해서 몇 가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잃은 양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봅니다. 첫째, 목자를 떠나면 목자를 잃은 양이 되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을 떠난 것이 아니라 양이 목자를 떠났습니다.
왜 양이 떠났을까요? 그 떠나는 이유를 분석해 보면 제일 중요한 건 잠자다가 떠나는 거예요. 성도가 기도하지 않고 영혼의 잠을 자면 목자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0절이나 이사야 53장 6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 시험에 올무에 빠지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은 영혼이 강해요. 믿음이 강해져요. 그래서 성경 시편 138편 3절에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별의별 환경에 굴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왜 떠납니까? 다른 곳에 정신이 팔리면 떠나게 됩니다. 죄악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에스겔 18장 31절입니다. 그리고 베드로후서 2장 1절, 마태복음 24장 23절 보면 이단의 유혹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곁눈질하지 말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도 보면 자기 고집이 세고 자기 신앙관이 최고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꾸 곁눈질해요. 그리고 지나친 신비주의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레위기 19장 31절이나 베드로후서 2장 14절로 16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하면 떠나기 쉬워요. 사무엘상 15장 17절로 19절입니다. 자기도 길을 안다고 교만하다가 나는 너무 잘 알아. 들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머리만 넓어졌어요. 그래서 길을 잃어버리기가 쉽다는 것이죠. 그러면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겁니다. 양이 목자 곁을 떠나서 어떻게 됩니까? 배고픔과 목마름이 찾아오는 거예요. 영적으로 기갈이 옵니다. 굶주림은, 영적인 굶주림은 주님을 떠난 영혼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증상인 것입니다. 근심, 걱정, 고민, 불안, 초조, 낙심에 시달리게 된다고 아모스 8장 11절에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리저리 유리하고 방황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멋있는 것을 찾다가 만족을 얻지 못하고 계속 이 길 저 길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목사님들과 함께 한눈 팔다가 정말 고통을 겪은 일이 있었어요. 중국에 오래전에 갔는데 그때 당시는 핸드폰도 없고 로밍 같은 것도 없고요. 그랬을 때예요. 처음에 중국을 딱 갔는데 왜 이렇게 물건들이 싸요? 길가에 보니까 막 얼마나 싸게 파는지 10,000원짜리 한 장이면요, 넥타이, 실크 넥타이 막 20장씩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유혹을 못 이기고 그걸 사사사사 샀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우리 일행들이 다 떠나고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얼마나 핸드폰도 안 되지요. 뭐 로밍도 안 하는 시대니까 이리저리 중국말이라는 것은 할 줄 아는 거라는 것은 그냥 인사말밖에 겨우 하나 배워갖고 왔거든요. 니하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인사하는 거 가지고. 도대체 큰 골목 작은 골목 헤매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2km 이상을 내가 헤맸더라고. 딴 데로 가버렸더라고. 그래서 우리 일행들이요, 선교사님과 함께 전부 다 여행도 못하고 선교도 힘들고, 하여튼 특히 제가 잊어버렸으니 그 사람들이 어떡하겠어요. 저도 고생하고 하여튼 서너 시간을 헤맸어요. 그때부터 외국에 가면요 절대로 한눈 팔지 않아요. 아무리 10,000원에 1,000장을 줘도 내가 안 사요. 내가 한 번 당하니까요 정신 바짝 들더라고요. 한눈 팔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가서에 보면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뜨거운 사랑하는 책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아가서입니다. 거기 보면요, 그 사랑하는 사람이 헤어졌다가 만나는데 거리에 가서 찾았으나 만나지 못했다. 큰 길가에서 찾았으나 만나지 못했다. 결국에 나중에는 사랑을 속삭이는 침상에 갔어도 만나지 못한지라. 못 만나요. 한눈 팔다가 헤어져가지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행순하는 자를 만났는데 그게 말세의 참 목자를 의미합니다. 저 언덕배기로 올라가 봐라. 가봤더니 거기서 만난 거야. 그 다음 얘기가 참 재밌어요. 그 만나자마자 부둥켜 안고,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짐승으로 부탁하노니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라. 이 말은 내 사랑하는 자에게 건들지 말고 접근도 하지 마라. 가난마귀, 저주마귀, 질병마귀, 실패마귀, 낙심마귀, 쑥동마귀들아, 절대로 덤비지 마라. 내 사랑의 품에 안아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멋있는 말씀이에요. 따지고 보면 한눈 팔으면요 큰일 나요. 우리는요 곁길로 가지 마세요. 떠나지 마세요. 헤어지지 마세요. 그 다음에 떠나니까 어떻게 됐느냐? 죽음의 위협이 왔습니다. 양들은 무서운 짐승들로부터 위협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을 떠난 영혼은 사탄의 공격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위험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는 교회와 주님을 절대로 떠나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떠나면 어떻게 되느냐? 이사야 53장 6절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릇 행한다고 그랬습니다. 잘못된 길로 행하고 사는 거예요. 그것뿐 아니라 예레미야 50장 6절 보니까 쉴 곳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참 평안이 없어요.
그래서 양은 절대적으로 목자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양의 속성은요, 약합니다. 무방비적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약하고 무방비적이기 때문에 목자의 도움이 없이는, 목자의 지켜주는 것이 없이는 살아가기가 힘든 짐승이 양입니다. 그러면 양의 속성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양은 10m 앞도 볼 수 없는 근시입니다. 그래서 무방비적인 거예요. 미가서 5장 8절이나 마태복음 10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도 역시 눈앞의 것만 바라보고 먼 미래를 훗날을 바라볼 줄 모르는 자가 있어요. 영원한 천국까지 바라봐야 될 텐데 그것을 바라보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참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양은 공격적이지를 않습니다. 이사야 53장 7절, 예레미야 11장 19절. 절대 양이 공격하는 것이 없어요. 도망가면 같지 공격을 못해요. 양 같은 성도는 누구한테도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진정한 믿음의 성도는, 양 같은 성도는 남에게 공격하지 않습니다. 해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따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덤비지 않습니다. 혈기 부리지 않습니다. 주먹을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게 양이요. 그런데 혈기 부리고 따지고 그냥 자기 방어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전부가 양 같은 자가 아니라 염소 같은 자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 염소 같은 신자가 아니라 양 같은 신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반면에 전능하신 주님을 그래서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게 양입니다. 그리고 또 양은 아주 약하기 때문에 끊임없는 보호와 지켜줌과 관리가 필요한 거예요. 민수기 27장 17절, 마태복음 9장 36절의 말씀입니다. 그냥 놔두면 길을 잃어버리거나 맹수한테 물려서 피투성이가 되고 죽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목자가 필요한 게 양입니다. 그러면 이런 양을 찾는 은혜가 있어. 이런 잃어버린 양을 찾았습니다. 자, 목자는 잃은 양을 찾아온 거예요. 찾으러 나가서 찾은 거예요.
가시에 찔리면서 찾아왔어요. 요한복음 19장 5절로 6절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이십니다. 잘못을 따지거나 묻지도 않으셨습니다. 누가복음 17장 4절 무조건 용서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찾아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누가복음 15장 5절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왔다고 했습니다. 참목자 되신 주님은 사랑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잃었다가 얻었기에 너무 기쁜 거예요. 누가복음 15장 32절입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전도해서 주님 앞에 왔을 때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전도도요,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음식도 아무거나 아무 음식을 먹는 게 아니에요. 맛들린 음식은 자꾸 먹고 싶고 그러는 거예요. 맛들려서 그래요. 전도도 맛들린 사람이 잘해요. 전도하니까 영혼이 기뻐요. 평안이 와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는 것이 눈에 보여요. 그래서 자꾸 전도하는 거예요. 기도도 하니까 자꾸 즉각 즉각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을 받아요. 그 맛을 아는 사람은 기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품에 안으시며 온전히 인도하시는 분임을 이사야 40장 10절로 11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5장 6절에 보면 벗과 이웃을 불러 모아서 같이 즐거워했다고 말합니다. 주님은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함께 즐기시는 분임을 요한복음 15장 11절을 통해서 교훈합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 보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본문 8절로 10절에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다시 찾은 은혜의 얘기가 나옵니다. 한 드라크마는 로마의 한 데나리온과 동일한 가치로 일반 노동자가 하루 받는 품삯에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한 10만 원 정도 되겠지요. 일반적 가치 기준으로 보면 보잘것없는 돈 같지만 그것을 잃어버린 여인에게는 엄청난 큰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가 소유하고 있는 전 재산의 10분의 1에 해당되는 그런 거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한 드라크마를 찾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큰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여인의 기쁨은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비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잃은 한 드라크마를 다시 찾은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드라크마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봅니다. 한 영혼의 소중함을 교훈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주님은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어버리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여러분이 수천억을 번다 할지라도, 지식이 막 박사학위를 천만 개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명예와 권세가 하늘을 찌른다 할지라도, 여러분 생명을 잃어버리면 아무런 유의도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14절에 이와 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겠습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 가지고 행동으로 상대방을 상처 주고 하나님을 떠나게 한다면 엄청난 범죄를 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은 성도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는 거라고 요한복음 6장 39절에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머리털 하나라도 상치 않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17절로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드라크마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드라크마의 가치, 주님의 손에 있을 때 쓰임 받는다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셨을 때 쓰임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 손에 붙들려야 한다고 로마서 14장 4절에 말씀합니다. 쓰임 받아야 가치가 있는 거예요. 돈은 쓰기 위하여 있는 거예요. 잘 쓸 때 돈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인간은 주님께 쓰임받고 있을 때 비로소 인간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을 때 그 동전은 어떻게 됩니까? 잃어버린 드라크마는 어떻게 됐습니까? 녹이 슬고 빛을 잃어버리겠지요. 자신만을 위해 사는 인생을 빛을 잃어버립니다. 죄악에 녹이 슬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먼지로 가득 찼겠지요. 주님께서 사용되지 않는 인생의 뒤편에는 근심, 걱정, 불안, 초조의 먼지가 덮여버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캄캄한 어둠 속에 있겠지요. 사용되지 않는 동전은 분명 어둠 속에 파묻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쓰임받지 않으면 죄악의 어둠 속에서 빛을 보지 못하고 인생의 삶을 밑바닥에서 살다가 끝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찾고 있는 주인에 대해서 오늘 8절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찾고 있었습니까? 등불을 켜서 환하게 비춰서 어디 있는가를 드라크마를 찾고 있었다.
어둠 속에 갇혀서 녹슬어버린 우리의 영혼을 찾기 위하여 성령의 조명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조명이 있을 때 성도는 주님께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순절날 120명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 주님께 쓰임받고 변화와 교회 부흥을 가져오게 되었음을 사도행전 2장 37절로 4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찾았습니까? 집을 쓸면서 찾았습니다. 주님과 성도 사이에 막혀있는 지저분한 것들, 명예와 재물과 건강과 권세, 지식 등등을 치워줘야 합니다. 주님보다 명예, 권세, 재물을 더 좋아하면 절대로 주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버릴 것은 과감하게 버리고 끊을 것은 과감하게 끊어버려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디모데후서 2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찾습니까? 부지런히 찾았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방황하는 성도, 즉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성도를 찾고 계십니다. 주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잃어버리지 않는 거라고 요한복음 6장 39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러면 잃어버린 것을 찾았습니다. 그 찾은 기쁨과 은혜가 있습니다. 찾았을 때 벗과 이웃을 불러 모아 함께 즐겼다고 누가복음 15장 9절에 말합니다. 성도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볼 때에 너무 기뻐해야 됩니다. 전도하는 자들을 기뻐해야 합니다. 새로 주님 앞에 나온 자들을 기뻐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주님도 전도하는 자를 제일 기뻐하신다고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말해요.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함께 즐긴 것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기 위함이라고 히브리서 3장 1절을 통해서 교훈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찾은 기쁨은 죄인 하나가 회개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과 같다고 본문 10절에 말씀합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 앞에 기쁨이 된다고 10절에 말씀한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 생명을 주신다고 사도행전 11장 18절에 말씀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누가복음 본문 15장 11절로 32절 보면 잃은 아들을 다시 찾는 은혜의 말씀이 있습니다. 집을 나간 아들, 즉 탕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주는 교훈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은혜를 탕자가 잃어버린 거예요. 누가복음 15장 12절.
지금까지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렇게 자기의 재산도 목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아버지를 떠나서 배신하고 말았어요. 사도 바울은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겼기에 하나님이 바울을 쓰셨고 나를 충성스럽게 여겨주어서 나에게 귀한 직분을 주셨다고 겸손하게 고백하는 바울. 은혜로 여기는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을 기억하십시오. 은혜를 잃은 자에게는 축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잊지 마요. 왜 자식이, 불효자식이 축복을 못 받습니까? 부모의 은혜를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자기를 피 흘려 땀 흘려 눈물 쏟아 낳아준 것만 생각해도, 그 은혜만 잊지 않아도 불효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은혜를 잃어버리고 망했습니다. 사도의 창세기 13장 10절로 11절, 창세기 19장 24절로 25절에 아브라함이 네가 우하면 좌하고 좌하면 우하겠다, 헤어지자 떨어지자, 이 짐승들끼리 재산끼리 싸워서 안 되겠다 그럴 때 저 같으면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아브라함을 붙잡고 삼촌이잖아요. 삼촌 떠나자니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삼촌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삼촌의 은혜를 잊을 수가 없어요. 내가 같이 죽어도 같이 죽고 가도 같이 가자 이랬으면 소돔과 고모라 성의 비극은 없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은혜를 잊어먹지 마요. 법궤의 법칙도 마찬가지요. 아론의 싼당지파미 만나들을 금항아리 십계명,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먹을 것을 내가 줬지 않느냐, 잊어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사는 자기 백성들에게는 기적들이 일어났지만, 그러나 오랑캐들 은혜를 모르고 욕심부리고 그 법궤를 빼앗아간 블레셋 오랑캐들은 가는 곳마다 독종 독종 독종으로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아는 자에게 기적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간섭받기 싫어하며 혼자도 살 수 있는 줄로 탕자는 착각했다고 누가복음 15장 12절로 14절을 통해서 압니다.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명심해야 된다고 에베소 4장 18절에 말합니다. 오늘 탕자는 허랑방탕했고 재산 허비했고 병들었고 흉년을 만나 돼지밥도 없어서 못 먹는 거지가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5절로 16절입니다. 종노릇했습니다. 돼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깨닫고 본문 누가복음 15장 17절로 20절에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런 아들을 찾은 은혜가 있죠. 아버지는 탕자를 버리지 않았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측인히 여겼다고 20절에 말합니다. 그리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모든 것을 풍성히 회복시켰다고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을 안고 입을 맞춘 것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입니다. 그리고요, 새 옷을 입힌 것은 성결을 의미합니다. 가락지를 끼워준 것은 자녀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신발을 신겨준 것은 복음의 신, 믿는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뜻입니다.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한 것은 생활의 축복이요 풍성한 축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잃어버린 은혜를 다시 찾는 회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은혜, 성령의 은혜, 가정의 은혜, 교회의 은혜, 주의 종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다시 찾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